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혈관 건강은 어떠신가요? 혹시 손발이 자주 저리고 머리가 무겁거나 혈압이 높아지는 증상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혈관 건강이 나빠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들기 전 오 분만 실천해도 혈관이 깨끗해지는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혈압 조절, 심혈관 질환 예방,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잠들기 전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고 혈관 속 노폐물 제거를 돕습니다. 특히 미지근한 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따뜻한 물은 신장을 자극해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독소를 제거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잠들기 삼십 분 전 따뜻한 물 한 잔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종아리 마사지 and 발 스트레칭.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혈관이 막히고 피로가 쉽게 쌓이며 뇌졸중과 심장병 위험도 높아집니다. 이럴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종아리 마사지와 발 스트레칭입니다. 잠들기 전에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고 종아리를 부드럽게 주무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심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특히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잠들기 전 오 분만 투자해서 종아리 마사지를 하면 다음날 아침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심호흡과 명상 습관 들이기. 여러분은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높아지고 혈관이 수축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결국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이를 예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심호흡과 명상입니다. 잠들기 전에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낮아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특히 자기 전에 심호흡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밤 심호흡 열 번만 해도 혈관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 전 설탕과 카페인 줄이기. 잠들기 전에 달달한 음식이 땡긴다.
밤늦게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습관이 혈관 건강을 해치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혈관에 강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또한 늦은 밤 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설탕과 카페인을 멀리하고 대신 따뜻한 차나 물을 마시는 것이 혈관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숙면을 위한 환경 만들기. 좋은 수면이야말로 혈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과부하 상태가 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심혈관 질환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명을 어둡게 하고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편안한 자세로 잠드는 습관을 들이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 어렵지 않죠? 이 간단한 습관들만 실천해도 혈관 속 노폐물이 제거되고 심장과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잠들기 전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